우리 어, 하나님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사사기 우리 칠 장 우리 사 절에서 우리 칠 절. 사사기 칠 장 우리 사 절에서 우리 칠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우리 사사기 칠 장 사 절에서 칠 절. 제가 사 절, 여러분이 오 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아멘. 영상 준비됐나요?
영상 저희 받은 게 없는데.
아, 일단 알겠습니다. <laughs> 자, 자 오늘 아, 아, 방송국 나중에 확인하세요. <laughs> 자, 아, 잠시만요. 자, 오늘 어, 우리 기드온, 어, 기드온 이야기 우리 함께 어, 우리 나누도록 하겠는데, 자, 우리 지난 한 주간 어, 우리 바이블 타임 어, 한 주간 꾸준히 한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지난 한 주간에 바이블 타임 꾸준히 한 사람. 오, 저기 한 반에 우르르 몰려있네. 또 한번 손 높이 한번 들어보세요. 손 높이.
야, 그래요. 자, 한번 이제 손 내려 봅시다. 자, 여러분, 어, 우리가 성경, 어, 성경 읽기는, 성경 읽기는 어, 여러분의 신앙에 정말 뼈대입니다. 뼈대가 되는 겁니다. 뼈대. 예, 여러분의 신앙이 정말 튼튼하기를 원하면, 어, 그리고 어, 바르게 쭉쭉쭉 이제 뻗어나가기를 바란다면 여러분 성경 읽기는 어, 기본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오늘 딱 보니까 이게 성경 읽기를 한 친구들이 몰려 있어. 이게 한 반에 한 명씩 읽은 게 아니라 어떤 반은 와장창 읽고 어떤 반들은 와장창 안 읽어서 보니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뜻일까? 그 반 분위기, 예, 그 반에서 지금 성경을 읽자고 하는 그 분위기가 있으면은 함께 성경을 읽을 수가 있고, 지금 그런 분위기가 없으면은 와장창 성경을 안 읽는 지금 그런 거예요, 보니까. 여러분, 어, 이제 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야, 이제 이번 한 주 내가 성경 못 읽었다 그래가지고 아유 이제 아유, 아유 하지 말자 이게 아니고, 여러분 이제 앞으로 이제 한 주 한 주 함께 이렇게 성경을 읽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 반, 여러분 반이 함께 어, 서로 격려하면서 어, 그렇게 성경을 함께 읽어나가는 좀 그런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좀 어려운 어, 이야기가 아니기를 바라는데, 그 우리 교리, 교리라고, 교리라고 들어보세요. 교리? 우리 보통 성경, 성경이 있고 성경 우리가 보통 읽잖아요, 그죠? 근데 그 성경의 핵심, 핵심 주요 진리들을 정리한 것들을 가지고 교리라 그래요. 교리. 아, 근데 그 교리 중에 아, 중요한 교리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있어요. 자, 따라합시다. 성도의 견인. 자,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있는데 이 성도의 견인 교리가 어떤 교리냐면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은 사람들은요 구원 받았죠. 예수 믿으면 구원 받죠, 그죠? 그럼 여러분 지금 천국 왔습니까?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천국 왔습니까? 아직 멀었죠, 그죠? 그러면은 예수 믿은 사람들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면은 믿음으로 싸우고 믿음으로 인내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게 바로 성도의 견인 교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요 견뎌내야 될 시련이 있어요. 참아내야 될 그런 시험들이 있어요. 유혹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참아내고 이겨내면서 하루하루 믿음의 싸움을 싸우면서 전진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성도의 견인 교리인데, 여러분 성도의 견인 교리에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따라합시다. 교회. 교회. 여러분, 어, 저도 이제 군생활을 했지만 또 우리 선생님들도 군생활을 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만약에 혼자서 그렇게 군생활을 하라 그러면은 할 수 있었을까요? 장재 선생님?
아니요.
자신 있게.
못했습니다.
예, 못합니다. 여러분, 훈련소에 들어가면요, 얼마나 자존심이 무너지는지. 그죠? 사회에서 뭐 서울대 다녀도 아무 소용 없어요. 어, 제, 저의 한 달 고참이 있었는데, 한 달 고참. 저의 한 달 고참이 서울대 그 지구, 지구과학 쪽에 이제 전공하는 그런 어, 형이었어요. 저보다 여섯 살인가 일곱 살인가 많은 형이었는데, 그분이 대학원을 다니면서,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마치고 저는 군대를 왔는데, 그분은 대학원을 다니면서 군대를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죠. 거의 중대장하고 뭐, 도, 뭐 나이 동갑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똑똑하겠어. 서울대 대학원을 다니고 있으니까. 정말 똑똑한 형인데 군대 오니까요, 왜 이렇게 어리버리해 그 소리 듣는 거예요. <laughs> 서울대 대학원을 다녀도요, 군대 가면요, 야, 너 왜 이렇게 어리버리하냐고 막 그런 얘기 들어요. 그쵸? 예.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많은지 몰라. 얼마나 죽고 싶을 때도 많은지 몰라. 얼마나 눈물 날 때도 많은지 모르고요. 갑자기 훈련소 가가지고 막 우리 다 같이 막 같이 막 그 뭐야 어머니 이름 불러보자 뭐 어머니 하면은 갑자기 막 사람도 막 울고 막 그래. 많이 힘들어요. 그런데 그런 훈련소 생활을 마치고 또 자대 배치 받으면요 더 힘들어. 자대 배치 받으면요, 네, 마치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수십 명이야. 네, 내가 한번 잘못하잖아요. 그러면은 갈굼을 한 수십 번을 갈굼 당해야 돼. 그런 일들을 막 참아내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년 이 개월 이제 군 생활을 했는데, 생각하면은 저 혼자 만약에 저 혼자 그렇게 생활하라 해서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와 함께 같이 힘든, 힘들어하면서 또 같이 이겨내면서 또 같이 눈물 참아내면서 그렇게 동고동락했던 동기들이 있었어요. 저는 칠월 군번이었는데 같은 칠월 군번들이 있었어요. 그 동기들이 힘들 때 같이 모여가지고 자판기 커피 뽑아 먹으면서, 저는 담배를 안 폈으니까 걔네들은 담배 같이 태우면서, 그러면서 누구 욕도 하고 투정도 부리고 그리고 서로 격려도 하고 위로도 하고 그러면서 이 년 이 개월을 보낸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제대하는 날이 오더라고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똑같아요. 성도의 교제교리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믿음의 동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교회 다니면요 신앙생활 갑자기 열심히 됩니다. 근데 이상한 교회 다니면요 신앙생활이 잘 안 되게 돼 있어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 곁에 함께 믿음으로 싸울 수 있는 동지들이 있으면요 싸워나갈 수가 있는 거고, 함께 싸울 사람이 없는 건 없으면요 나, 나까지 불이 꺼져버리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모든 반들이요, 성경 읽기에 그런 불이 지펴졌으면 좋겠어요. 먼저 우리 선생님부터 성경 읽기에 불이 타올라야 돼요. 그래서 불씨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그 불씨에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붙어서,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성경 읽기를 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 읽기를 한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어제도 어떤 친구가 저한테 와가지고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정말 새로운 마음의 결단이 있다. 각오가 있다. 신앙이 성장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신앙 성장하고 싶은 마음 다 있지 않아요? 그죠? 믿음 잘하고 싶은 마음 다 있지 않아요? 물론 이 자리에 온 친구들 가운데는 부모님한테 혼나지 않으려고 온 친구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니면 선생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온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대다수는 그래도 교회를 다닌다면은 여러분이 다 하나님 만나고 싶고, 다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알고 싶고, 그리고 믿음 생활 똑바로 제대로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다 있을 줄 저는 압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 잘할 수 있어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성경 읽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으면요, 그때부터 기도하고 싶은 열망이 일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기도합시다 그래가지고 기도하라 그래가지고 기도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은, 아, 이제 내가 기도하고 싶다, 기도할 힘이 생기는 거고, 기도할 그런 마음의 그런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에 다른 모든 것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말씀 없이 봉사하면요, 힘들기만 합니다. 그냥 내 안에 말씀이 없이 봉사하면 힘들기만 해요. 그리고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면요, 푹 쓰러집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말씀이 있으면요, 말씀이 있으면은, 말씀이 풍성하면요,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고, 그리고 말씀이 풍성하면요, 기도할 수 있고요, 예배드릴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채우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채우기만 한다면 다른 것들에 대해서 별로 신경이 안 써지는 거예요. 마트 갈 때 반드시 뭐 하고 가야 돼요? 마트 갈 때, 이마트 갈 때 뭐 하고 가야 돼? 홈플러스 갈 때 밥 먹고 가야 되죠, 그죠? 밥 안 먹고 가면 어떻게 해요? 돈 엄청 써요, 그죠? 갑자기 충동적으로 거기서 막 사 먹으면서 엄청 돈 쓰죠, 그죠? 근데 밥 먹고 가면은 견딜 수 있어, 그죠? 몰라, 집에서 그냥 밥에다가 김 말아가지고 그냥 김치하고 먹고 가도 아무 상관없어요. 일단은 배만 좀 부르면요, 마트 가도요, 시식코너 괜히 기웃거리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괜히 엉뚱한 거 안 삽니다. 내가 꼭 살 것만 딱 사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죠? 모든 유혹을 이길 힘이 있는 거예요, 배만 부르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배를 채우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면요, 다른 거 기웃거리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면은 여러분이 모든 유혹을 이기고 모든 시험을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읽기, 어, 여러분이 지금 시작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습관이 된다면, 습관이 되기만 한다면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 고맙게 될 거예요. 진짜.
나중에 여러분이 성경 읽기를 안 했어. 그리고 성경 읽는 습관이 전혀 없이 고등부를 졸업했어. 여러분 별로 얻어가는 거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깨닫고 여러분 이것으로 고등부 생활하는 겁니다. 아멘? 예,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기를 원하십니까? 말씀부터 시작하십시오. 다른 말씀 없이 다른 모든 것들은요 사실은 껍데기입니다. 말씀이 알맹이에요. 말씀이, 말씀이. 자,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 예수님이 예, 좋은 밭, 씨 뿌리는 그 비유를 하셨어요. 어떤 밭에 씨를 뿌렸는데 그 밭이 길가였어. 열매가 안 맺혔어. 어떤 밭은 돌짝밭이었어. 열매가 안 맺혔어. 어떤 밭은 가시밭이었어. 그래서 열매가 안 맺혔어. 근데 어떤 씨앗이 좋은 밭에 뿌려진 거예요. 옥토밭에 뿌려진 거예요. 그랬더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가 맺었대요. 여러분, 그 열매가 무엇으로 맺히는 거예요? 씨가 심겨져서 맺히는 거죠. 그죠? 그 씨가 뭐예요? 그 씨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열매가 맺기를 바란, 맺히길 바란다면은 무엇을 여러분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고요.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만이 여러분의 신앙에 참된 열매를 맺게 하는 겁니다. 아멘. 다른 모든 것들은 어떤 거다? 다른 모든 것들은 다 껍데기가 되고 다 쭉정이가 되는 겁니다. 알곡은 뭘로 맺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알곡이 맺히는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 사명감을 가지시고 각 반에 성경 읽기 운동을 일으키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선생님들이 아멘이 약해서 큰일 났다. 우리 선생님들이 먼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나누, 나누면서 그 나아갈 때에 우리 아이들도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드디어 길들여지는, 말씀에 길들여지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릴 필요가 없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말 잘 듣는 자식 때리는 부모 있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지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실 일이 없는 거예요. 순탄한 인생 되고 형통한 인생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 그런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이 기드온 이야기의 핵심, 핵심만 제가 딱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핵심이 뭐냐? 기드온이 미디안의 군대를 물리치기 위해서 군인, 군대를 소집했습니다. 용사들을 모았어요. 처음에 몇 명이 모였냐? 삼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삼만 이천 명 많아요, 적어요? 엄청 많은 겁니다. 여러분, 삼만 이천 명이 한 군데 모여있는 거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아요? 보통 일 개 사단이 뭐 만 명에서 만 오천 명 정도 될 텐데 삼만 이천 명, 그죠? 두 개 사단, 네 개는 세 개 사단이 모인 거 아닙니까? 얼마나 군대가 많아요. 그런데 삼만 이천 명으로 미디안의 군대를 상대하기에는 그래도 역부족이긴 했어. 쪽수가 약간 부족하긴 했어. 하지만 삼만 이천 명이라도 있어야지 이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야, 군대가 너무 많다.
적다가 아니에요. 잘못 잘 들어야 돼요. 군대가 너무 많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전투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 그랬어요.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지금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 다 돌려보내라. 어? 그래서 기드온이 돌려보냈어요. 여러분, 삼만 이천 명이 모였는데 얼마나 아까워. 한 사람이라도 아까운데 하나님께서 돌려보내라 그러니까 돌려보냈어요. 그래서 몇 명이 남았냐? 몇 명이 돌아갔을까요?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고요. 만 명 남았어. 만 명. 여러분, 삼만 이천 명이 모여있는 거하고 만 명 모여있는 거하고 어때요? 보면은 차이가 확 다르죠. 그죠? 삼만 이천 명이 모여있는 거하고 만 명이 모여있는 거하고는요, 엄청 차이가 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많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 돌려보내야지. 그래서 만 명만 딱 남겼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야, 이 만 명도 너무 많다. 아니, 지금 미디안의 군대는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데, 미디안의 군대가 얼마나 많은데 이 만 명으로도 지금 너무 역부족입니다. 지금 일당 백으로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만 명이 너무 많아. 야, 쪽수 좀 줄여보자. 그러더니 이 만 명을 데리고 냇가로 가라. 냇가로 가서 물을 먹여라 그래요. 자, 물을 먹이는데, 자, 두 종류의 사람이 나타났어요. 한 종류의 사람은 어떠냐? 보면은 물을 어떻게 먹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개처럼, 개처럼 물을 핥아서 먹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여러분, 이 팔레스타인 지방입니다. 낮이 얼마나 더웠겠어요. 그러니까 물가로 갔을 때에 그 타는 그 갈증을 그죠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막 가가지고 물을 마시는데 허겁지겁 허겁지겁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타는 목마름 여러분 느껴보셨습니까? 저 군대 있을 때 다 느껴보셨죠? 제가 칠월 군번이라고 그랬죠. 칠월 군번. 칠월 달에 입대를 했어. 팔월 달에 한창 훈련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막 행군을 하는데 얼마나 목이 마른지 수통에 물이 이미 다 떨어졌어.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밤새도록 행군을 하고 이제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그, 어, 나뭇잎 있잖아요. 나뭇잎. 나뭇잎에 이슬이 맺혀 있더라고요. 제가 그 나뭇잎을 뜯어서 이슬을 핥아먹으면서 제가 걸었어요. 아, 무슨 뭐 육이오 때 얘기 같죠? 그죠? 아니고 진짜 제가 그랬어요. 그 지에, 그 길가에 그 있는 그 나무들, 요만한 나무들 있잖아요. 나무들 요만한 거 이렇게 있잖아요. 그 나무들 그 잎을 뜯어가지고 그 핥으면서 제가 목을 축이면서 이렇게 행군을 했거든요. 그리고 어떤 지역에서 갑자기 쉬고 있는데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웅덩이에, 웅덩이에 그 소금쟁이 떠다니는데 그 웅덩이 물을 막 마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어. <laughs> 거기에 어떤 병균이 막 있는지 모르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 웅덩이의 물을 퍼 마시면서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살았어요. 문제는 뭐였냐면은 제가 칠월 군번이고 팔월 군번, 팔월 달에 이제 훈련을 받았잖아요. 근데 군대에서는 항상 뜨거운 물만 줘요. 펄펄 끓는 뜨거운 물 있죠. 왜 그럴까요? 식중독이나 전염병 예방한다고. 그러면서 여름에 훈련 받아가지고 목말라 죽겠는데 뜨거운 물만 줘요. 그래가지고요, 한 번, 딱 한 번 목욕탕에 갔는데 <laughs> 애들이요, 목욕탕에 가서 뭐 했는 줄 아세요? 그 목욕물 받아놓은 거 다 마셨어.
그 정도로 이 목마름이라는 거는요, 견디기 힘든 거예요. 그런데 아, 너무 목말라가지고 시냇가로 데려갔더니, 물가로 데려갔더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물을 마시는 거예요. 왜? 너무 목이 마르니까 정신없이 물을 마시는 거예요. 그런데 소수의 사람들, 극소수의 사람들 어떻게 하냐면은 자기가 지니고 있는 무기를 한 손에 들고 그리고 한 손으로 물을 이렇게 할, 물을 떠, 떠다 가지고 마시는 거예요. 떠, 떠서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이 몇 명이었냐면은 삼백 명, 나머지가 다 이렇게 마셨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어떤 사람들 데리고 싸움할래요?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삼백 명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구천칠백 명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 버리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누구 버리겠어요? 삼백 명 버리고 싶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야, 얘네, 얘네들 다 집에 보내. 그랬어요. 구천칠백 명을 떨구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드온의 아마 심장을 찌르는 듯한 아픔이 있었을 거예요. 지금 미디안의 군대는 해변에 모래같이 많은데 지금 이 사람들 구천칠백 명을 다 돌려보내고 겨우 삼백 명 가지고 뭘 하라는 건지. 여러분, 그런데 기드온이 순종하면서 또 구천칠백 명을 다 집으로 돌려보내고 오직 삼백 명만 데리고 전투에 임했어요. 여러분, 이 전투에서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참 희한한 방법으로 싸웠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은, 자, 이 그림이 참 괜찮더라고요. 자, 여기 삼백 명. 이 삼백 명이 어떻게 싸웠냐면은 항아리를 가지고, 항아리를 가지고 횃불을 항아리 속에 집어넣고, 그럼 횃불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횃불을 항아리 속에 집어넣고 또 한 손에는 나팔을 불고 출동했어요. 뭐 칼이고 방패고 이런 게 없어. 뭘로 싸웠어요? 항아리, 횃불, 그리고 나팔 이 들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미디안의 적진의 주위를 다 둘렀어요. 이 삼백 명이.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다 하셨을 때에 항아리를 깨뜨리고 횃불을 들고 그리고 나팔을 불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군대, 기드온의 군대, 기드온의 용사역 하면서 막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미디안의 군대 안에서 서로 치고받고 난리가 난 거예요. 칠흑 같은 밤에 서로 건들면 이게 적군인 줄 알고 서로 찌르고 막 한 게 난리가 난 거예요. 미디안의 군대가 자멸했어요. 이렇게 자폭해버렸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알고 봤더니 미디안의 군대 가운데 기드온을 두려워하는 그 공포심을 심어놨더라고요. 여러분, 두려워하면 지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아무리 군대가 많아도요, 적, 적장이 두려워지면은 그거 지는 거예요. 적장이 그냥 으악! 이렇게만 해도 으 깜짝 놀래 이러면 지는 거예요. 싸우지도 못하고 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미디안의 군대의 그 마음 가운데 기드온을 두려워하는 마음들을 이미 다 심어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삼백 명만 데리고 갔는데도요, 기드온의 군대가요 대승을 거뒀어요. 결국 도망가는 미디안 군대 그냥 잡아서 그냥 죽이기만 하면 이기는 거예요. 그런 게임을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삼만 이천 명에서 만 명 만들고 만 명에서 삼백 명 만들어가지고 싸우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이기게 다 해놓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으로, 기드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전투에 나갔을 때에 그냥 대승을 거둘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 저는 이 기드온이 이렇게 승리하는 이 승리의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방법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지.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삼백 명만 가지고도요 충분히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뭐라 그래요? 우리는 삼만 이천 명이 있어야만 이길 수 있겠다. 어? 만 명? 너무 역부족인데 삼백 명? 이거는 게임도 안 되겠다. 아우, 지겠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더라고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이 계획을, 하나님의 이 작전을 수행할 만한 용기 있는 삼백 명만 있으면 하나님은 충분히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쪽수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쪽수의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 그 적은 무리만 있으면은 능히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고등부에 정말로 이 코어가 될 만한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어떤 친구들일까 생각해봤는데, 바로 기드온의 삼백 용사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읽고 있는 그런 친구들. 제가 어제 보니까 성경 계속 꾸준히 읽는 친구들 따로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 딴 거 모르겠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친구들, 성경을 읽는 친구들, 성경 말씀에 붙들려 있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을 제가 소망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기드온의 삼백 용사처럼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적어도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저는 기드온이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잖아. 하나님과 늘 대화하는 사람이잖아요. 처음에 기드온이 뭐 하고 있었는 줄 아세요? 처음에 기드온이요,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어요. 야, 여러분, 포도주 틀에는 뭘, 뭐 해야 돼요? 원래 포도주 틀에서는 포도를, 포도를 밟아서 즙을 짜는 곳이 포도주 틀이거든요. 그래서 포도를 짜기 위해서, 즙을 내기 위해서 구덩이를 파요. 땅에 구덩이를 파고 거기에 포도를 막 집어넣는 거야. 막 들이붓는 거야. 그 다음에 사람들이 거기 위에서 밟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주, 포도를 밟으면은 거기서 즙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즙이 이제 또랑으로 해가지고 쭉 나와가지고 포도주가 쌓여가지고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그 구덩이에, 그 포도주 틀 구덩이에 기드온이 밀을 들고 들어가서 거기서 밀을 까부르, 까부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미디안 군대가 두려워가지고. 내가 밀을 타작하고 있는 걸 미디안 군대가 알면은 또 쳐들어와가지고 밀을 다 뺏어갈 거니까. 그게 두려워가지고 포도주 틀 안에 쏙 들어가가지고 밀을 타작하던 사람이 바로 기드온이에요. 그만큼 두려움이 많았고 겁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변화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천사가 찾아와가지고 기드온을 강한 용사다, 너는 큰 용사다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니까 오, 믿음으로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기드온이요, 믿음이 처음부터 많았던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믿음이 너무 연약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또 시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미디안 군대를 무찌르실 겁니까? 그래, 이놈아. 진짜예요? 그래, 이놈아. 그러면은 저한테 증거를 보여주세요. 뭘 보여줄까? 여기 양털 뭉치가 있거든요. 여러분, 양털 뭉치가 어떤 걸까요? 우리로 치면은 그냥 솜 뭉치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솜 뭉치에다가 솜 뭉치를 제가 땅에 딱 놓을 테니까 아침이 되었을 때에 이 솜 뭉치만 젖어 있고 나머지 땅은 다 건조하게 메말라 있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그럼 제가 하나님 믿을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줬어요. 아침에 딱 보니까 양털 뭉치만 축축하게 이슬이 맺혀 있고 나머지 땅은 다 메말라 있는 거예요. 원래 이스라엘은 아침이 되면 원래 이슬이 가득하거든요. 원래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나라는. 근데 희한하게 땅은 다 말라 있는데 양털 뭉치만 축축한 거예요. 오, 하나님이 나와 진짜 함께 하시나 보다. 근데 또 의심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한 번만 더 시험해, 시험하면 안 될까요? 그래, 이놈아. <laughs> 이번에는 양털 뭉치만 완전히 말라 있고 땅만 축축하게 건조하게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럼 제가 하나님 믿을게요. 하나님 그렇게 했을까 안 했을까? 그렇게 하죠. 또 하나님이 양털 뭉치만 뽀송뽀송하고 나머지 땅은 다 축축하게 그렇게 만들어주셨어요. 기드온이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저는 성경 읽기가 바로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부터 믿음이 좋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처음부터 믿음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그죠? 어떻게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고 처음부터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떻게 처음부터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요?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어, 오늘 성경 말씀대로 되네? 어, 오늘 성경 말씀대로 이렇게 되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요, 한 가지 한 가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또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그렇게 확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검증이 되는 거예요. 저는요, 지금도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의 말씀이 와, 이게 진짜 진짜구나 라고 하는 걸 지금도 검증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이 성경 말씀 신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부 있잖아요. 제가 지식으로는 아는 게 많아요. 아는 게 많을 수 많겠죠, 그죠? 지식으로는. 그런데 제 삶 속에 뼈저리게 뼈저리게 이게 진짜구나 하는 것을 뼈저리게 막 깨닫거나 느끼는 건 아직까지 적어요. 그런데 인생을 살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인생을 살고 인생을 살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보니까 이 성경 말씀이 하나씩 하나씩 진짜구나 하는 것을 체크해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도 저는.
진짜 체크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 성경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며 살아야 되겠구나. 그것을 경험하면서 깨달으면서 지금도 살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성경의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에 새겨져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읽으면서 전부 다 이게 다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게 진짜구나, 이게 진리구나, 처음부터 다 깨달아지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성경을 읽고 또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 인생을 살아나가다 보면은 이 성경을 하나씩 하나씩 한 절씩 한 절씩 동그라미를 치게 되는 거예요. 아, 진짜구나, 진짜구나, 진짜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 들었더니 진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짜 내 삶, 내 삶이 이렇게 꼬이는구나. 와, 내가 하나님께 순종했더니 진짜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는구나. 그렇게 한 절 한 절씩 그렇게 동그라미 치면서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십시오. 기드온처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내 삶에 진짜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기드온처럼 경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기드온처럼 여러분도 정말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한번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 허락해 주셨던 어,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어, 또 우리가 바이블 타임 우리 앞으로 꾸준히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혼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경건의 습관, 믿음의 습관 우리가 길러갈 수